산성인 구연산은 세제의 알칼리성을 중화시켜준단다. 그래서 섬유유연제로 사용하면 중화가 되어 빨래의 뻣뻣함을 유연하게 해주고 잔여 세제가 더 잘 빠져나가도록 돕는단다. 어때? 한번 만들러 가볼까?
좋아요, 할머니.
물 500ml에 구연산 한 스푼을 넣어줘. 구연산은 찬물에서도 저어주기만 하면 아주 잘 녹아서 사용하기 편해. 다만 빠른 시일 내 사용을 권해. 빨래를 잘 하지 않는 편이라면 종이컵 반 컵에 티스푼 반 스푼 정도 넣어주면 일회성으로 사용할 수 있어. 은은한 향을 원한다면 아로마 오일을 한 두 방울 넣어 사용하면 돼. 섬유유연제는 칸에 맞게 넣지 않으면 넘쳐 흘러 세제랑 섞이게 된단다. 그럼 세제의 세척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알맞게 넣어서 사용해. 섬유유연제 이외에 다른 용도로 사용도 가능하니 저렴한 가격으로 만들어 사용해보렴.
좋아요, 할머니.